안녕하십니까, 대니엘윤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은 엘앤에프입니다. 엘앤에프는 2차전지 관련 사업 중에서 거의 우량한 종목이죠. 자, 그래서 오늘 보니까는 18만 8,500원으로 종가를 했죠. 여기 보이실 겁니다. 커서 따라와 보세요. 그래서 차트로 봤을 때 이렇게 좀 복잡하게 보이지만 거래량도 들어오고 수급도 들어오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너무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최근에 러시아 사태, 그리고 미국의 그 인플레이션 사태 때문에 주가가 쫙 떨어졌다가 다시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많이 갑자기 올라오느냐. 물론 저는 더 올라갈 것이라고 제가 과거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고, 제 과거 영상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언제 불타기, 올라올 때는 불타기라고 하죠. 물타기 말고요. 불타기를 언제 할 거냐, 이제 이런 게 관건으로 남아 있고, 지금 이제 시초가 진입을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좀 공유하기 위해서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요 하고 있고, 제가 이게 지난달에 제가 영상을 찍었더라고요. 지난달에 여기 보면 지난달에 이 영상 엘앤에프가 2개월 전에 찍었네요. 그죠? 벌써 2개월 전에, 설날 전에 이걸 찍었는데, 지금쯤에는 이제 빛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제 엘앤에프에 대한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제 방송을 좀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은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오늘 제가 이 설명드리는 이 종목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이 종목 문의 보이시죠? 네, 010-9797-4225. 그리고 과거부터 제가 영상을 쭉 보고 계셨던 분들, 두 달 전에 보셨던 분들도 보시다가 궁금한 상황이 있으시면 제 종목 문의 나오죠? 네, 010-9797-4225로 문자 7번 엘앤에프 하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카톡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또 이제 문자도 보내드리든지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 전화번호지 이거 영업사원들한테 돌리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하고 직접 교류하고 싶은 분들은 제 이력을 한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7번 엘앤에프 하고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시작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트상에서는 예쁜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오비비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기준선을 좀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잠깐 내렸다가 다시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대외 변수 때문에 좀 많이 내려갔긴 하지만 거래량은 들어오고 있고 수급도 충분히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2차전지 사업 중에 이만큼 또 안전한 사업, 안전한 종목은 많이 없다라고 좀 봐집니다. 제가 과거에도 제가 이 영상을 자세하게 찍어서 올려드리는데 조금 이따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갑자기 이제 보여드려서 그런데, 자, MACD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닥을 깔고 다시 올라옵니다. 이렇게 과거에 깔았던 종목들 보이시죠? 요렇게 깔고 다시 올라오고 깔고 다시 올라오고 했지만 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기류 타면 제가 볼 때에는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뭐 ADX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지금 이제 그 기준점을 다시 치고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거 볼 줄 아시는 분들은 금방 제 거 차트 보시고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처음 보시고 또 <laughs> 주린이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제가 제 채널에다가 강의를 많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제 기술적 분석 편에서 이에 대한 내용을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또 이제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제조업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펀더멘탈 쪽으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3월 21일 오늘 종가가 얼마죠? 18만 8,500원인데 오늘 기점으로 했을 때 펀더멘탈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PER 딱 보면 마이너스 나왔죠. 그러면 안 좋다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뭐 좋습니다. 요게 이제 2021년 결산을 쟀을 때에는 마이너스가 나왔는데 이게 왜 마이너스가 났는데 제가 좋다 하는 건지 조금 이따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PBR 너무 안 좋죠. 이게 보통 한국 평균이 1.2라고 하는데 한 1에서 2 정도 걸리면 너무 좋은 건데 10.67 나왔으니 사실 이것도 별로 안 좋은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시점에서 이 종목의 물타기 또는 불타기를 하라고 하든지 아니면 시초가 진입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추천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PSR 같은 경우에도 사실 1에서 5 사이가 좋은데 이것도 별로 안 좋거든요. 그래서 PER 낮아지고 PBR 낮아지고 PSR도 낮아지면 되게 좋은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안 좋은 펀더멘탈 지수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시점에 제가 이 종목을 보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면 그 이유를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2차전지 중에서도 양극 활물질 그 제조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배터리 세상이라고 제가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먹거리 사업 중에서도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2차전지, 특히 이제 배터리 사업이라고 봅니다. 기존 IT 기기용 뿐만 아니라 전기차, 전기자전거, 전동공구, 그리고 ESS 등, ESS는 뭐죠? 에너지 저장 장치죠. 고에너지 밀도 고출력 전지용 신양극 활물질을 국내외 전지업체들과 공동개발을 추진하고 있다. 또한 일부 납품도 진행 중에 있다고요. 그리고 주요 원재료는 리튬, 니켈, 코발트. 제가 뭐 제 강의 시간, 제가 제 채널 과거 거 한번 보시면은 제가 이거에 대해서 강의 많이 했습니다. 안정적인 조달을 위한 수직 계열화 일환으로 자회사 뭐를 설립하였고, 또 고객사로부터 양산 승인을 받아서 양산 중에 있다. 요 정도만 캐치하고 내가 넘어갈게요.
일단 제조업을 기반으로 바탕으로 하다 보니, 와, 일단 매출액을 봐야 되는데 매출액 딱 보세요. 와, 1조 가까이 올라와 버렸죠. 4분기가 결산을 했을 때 3,800억. 와, 제가 과거에는 요 3분기까지밖에 안 나왔거든요. 여기까지요. 근데 이제 4분기 발표됨으로 해서 와, 정말 이 종목에 대한 제가 확신을 좀 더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볼까요? 자, 영업이익 보니까 283억 나와갖고 지금 최고 영업이익 나왔죠. 자, 그리고 요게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된 거죠. 요게 보면은 2021년에는 마이너스 933억 했는데 이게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한 거죠. 제가 펀더멘탈에 굉장히 제가 좀 연구를 좀 많이 하는 사람으로서 영업이익이 흑자가 되면 됩니다. 반대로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돼도 돼요. 이제 이런 것들은 개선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돈들이 다 어디로 갔느냐만 알면 되는데, 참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미래를 위한 투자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BR이나 PER이 다 안 좋게 나왔긴 하지만 영업이익이 개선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앞으로 한 4, 5년 지나면서는 3년 정도, 4년 정도 지나면서는 상당히 개선된 모습을 보일 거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요. 분기 자산 같은 거 보면 1조 한 3천억 정도 되죠. 이게 자산이라는 거는 뭐죠? 남의 돈, 내 돈, 이 회사가 가용할 수 있는 모든 돈의 합이거든요. 그러면 1조 3천억을 가지고 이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1조 했던 게 당기순이익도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면서 1조 3천억의 자산을 가지게 된 거죠. 이거 말하려고 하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중에서 1조 3천억 중에서 남의 돈이 얼마 있죠? 5,720억. 그리고 자기 돈은 얼마이죠? 7,192억. 그러면 부채 비율이 얼마큼 되죠? 5,720억 나누기 7,192억 원 하니까 부채 비율 한 70%. 이건 뭐 그냥 뭐라고 산수죠. 그죠? 5,720 나누기 7,192 하면은 부채 비율이 딱 나오는 거죠. 그러면 부채 비율이 보통 이런 제조업 기반은 200%도 괜찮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70%도 안 되는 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아주 양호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더 남의 돈을 더 가지고 사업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종가 18만 8,500원이 좋은 거냐 이렇게 평가를 내려봐야 되는데, 저는 뭐 충분히 아직까지 기업의 가치, 펀더멘탈에 비해서 가격은 낮게 형성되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불타기 전략, 불타기라는 건 올라갈 때 투자하는 걸 불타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려있는 분들, 되게 불안하실 것 같은데요. 언제쯤이면 다시 올라갈까? 이런 부분들을 잘 궁금하셔서 모르시는 분들 있죠. 종목 문의 제가 나오고 있죠. 제 전화번호입니다. 자, 직접 전화를 드리고 아니면 카톡을 드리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문자 7번 LNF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관한 확신을 제가 좀 드릴 테니까는요. 문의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가 제가 과거에 제가 얼마에 정도 올라갔냐 이렇게 알려드리면은 제가 이것도 한번 보세요. 제가 이거 과거에 올려놓았던 건데요. 자, 지금 언제 올렸죠? 2022년 1월 4일 날, 이때는 3분기 실적만 나왔을 때였거든요. 그때 그 영상하고 오늘 제 영상하고 여러분들 이거 뒤져보려면 힘드니까 제가 지금 이거 유튜브를 켠 김에 같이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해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대니엘 윤입니다. 자, 오늘의 종목 상담 10번째 종목입니다. 정말 우리나라에
제가 이렇게 소개하면서 아주 제가 요때도 긍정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거든요. 좀 더 들어볼게요.
힘을 갖고 있는 한 회사라고 저는 봐집니다. 자, 2022년 1월 3일 어저께죠. 어저께 월요일 기점으로 했을 때 지금 종가가 얼마냐면은 20만 8,500원입니다. 그죠? PER, P, P, 와, 20에서 10이죠. 제가 항상 분석할 때 요 세 가지는 보여드리죠. 이익에 관한 거, 이건 자산에 관한 거, 회사 자산이 얼마큼 있느냐, 그리고 이거는 매출에 관한 거, 이렇게 딱 세 가지로 나뉘는 거고, R은 ratios라 그래갖고 무조건 낮으면 좋은 거죠. 비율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낮아지면 좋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실시간으로 오늘 제가 1월 4일 신정 1월 2,600원, 그죠? 자, 그 화학물질이 정함으로 해서 굉장히 많았는데, 제대로 수직 계열할 일환으로 자회사 아까 제가 말했던 turnaround 되는 기업이다 라고 봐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사를 다 해보니까 앞으로 성장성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 정도만 알고 159억 정도의 흑자 이익을 흑자 손실이 마이너스 102억 원이 반영되면서 당기순이익은 37억 원으로 적자 봤다라고 돼 있죠. 다시 들어가 보면요, 이거거든요. 이거. 요 2분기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거든요. 지금 이 짧은 시간에는 다 못 해드리거든요. 이 정도만 일단 확인하고 갈게요. 유상증자 이후에 부채 비율이 약 76%로 하락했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거의 비슷하고 있죠. 그래서 3분기나 4분기나 부채 비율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업이 아주 튼튼하다. 이 정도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또 계속 한번 들어볼게요.
교체 비율은 우리가 낮은, 그러니까 이번 연도, 그러니까 벌써 작년이 됐네요. 그죠? 2021년 2분기에는 7,200억 가량, 나중에 2021년도에는 4만 톤, 이게 4만 톤이죠. 네. 이게 허언이야. 그리고 주로 어디에 많이 쓰여요? Before.
자, 여기까지만 일단 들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다 하려고 그러면 28분 정도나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리신 분들은 저 과거에 제 채널 요거거든요. 주식 꿀버스인데 과거에 1월 4일 날 제가 올렸던 내용 한번 보시면은 좀 디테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있을 거예요. 그죠? 제가 여러 가지 종목들을 많이 분석을 해서 올렸는데 요거네요. 그죠? 그래서 한 3,000회 정도가 나왔는데 요거 한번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불타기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들을 좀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 7번 엘엔에프라고 보내주시면 지금 제가 이 종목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니엘윤이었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종목 그리고 핫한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니엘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